안녕하세요, 여러분. 바이올린 한곡 완성하기 김규진입니다. 자, 우리가 지난 강의에서 첫 번째 줄, 즉 2현에서 미, 파샵, 솔샵을 이용해서 비행기를 만들어 봤었죠. 이번 2강에서는 두 번째 줄 A현에서 라와 시, 도샵을 이용해서 비행기를 만들어 볼 겁니다. 1강에서처럼 음정 관계를 또 한번 짚고 넘어가 볼게요. 라와 시 온음, 시와 도샵 온음이죠. 음정은 달라졌어도 각각 온음인 음정 관계는 그대로예요. 그래서 시작음이 달라져도 비행기를 연주할 수 있는 거죠. 어떤 음에서 시작해도 각 관계가 온음인 세 음만 있으면 비행기는 다 가능한 거죠. 자, 그럼 일단은 라와 시, 도샵을 연습해 볼게요. 두 번째 줄에서 아무것도 안 짚은 상태의 라, 1번 손가락 짚어서 시, 2번 손가락 도샵, 라, 시, 도샵. 1강과 마찬가지로 강의 정지하시고 혼자서 충분히 연습하고 돌아오시면 퀴즈 내드리도록 할게요. 연습 다 되셨으면 이제 비행기를 해볼까요? 마찬가지로 도샵 2번 손가락으로 시작하는데 2번만 짚지 마시고 1, 2번 같이 짚고 시작할게요. 처음 두 마디, 그 다음 두 마디, 그 다음 두 마디, 마지막 두 마디. 처음부터 끝까지 전곡 한번 갈게요. 잘하셨어요. 자, 그럼 이제 눈치채셨겠지만 세 번째 줄 D연, 네 번째 줄 G연으로 옮겨도 비행기가 가능하겠죠. 대신에 각각의 줄에서 옆줄을 건드리지 않고 활쓰기를 할 수 있도록 사전 연습을 하고 비행기를 연주하시면 더 좋겠죠? 활을 세 번째 줄로 옮겨서 각도를 잘 보시면서 양옆의 줄을 건드리지 않게 G연도 마찬가지로 활 각도를 G연으로 옮겨주고 옆에 있는 D연을 건드리지 않도록 이런 식으로 각 줄에서 왼손은 안 짚고 활로만 충분히 연습해 주세요. 비행기 이전 강의와 이번 강의를 통해서 두 번째 줄의 라, 시, 도샵, 그리고 첫 번째 줄의 미, 파샵, 솔샵을 익혀봤죠. 다음 동요편에서는 3번 손가락 하나만 추가해서 똑같아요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